민수기 19장에는 부정한 자를 정결하게 해주시는 율례에 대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 전까지의 민수기 말씀을 살펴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을 했지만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고 반역함으로 많은 사람들이 죽음과 심판에 처하게 되는 장면들이 나옵니다. 민수기 16장에선 반역한 고라의 무리들이 땅이 갈라져서 심판을 받았고 또 원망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역병이 퍼져서 14,700명이나 죽게 됩니다. 계속된 거역과 불순종과 불평, 원망 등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죽음의 기운이 몰아닥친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에게 고민이 생겼습니다. 지금 이런 죽음의 분위기를, 부정한 상태를 어떻게 회복해야 하는가가 큰 고민이고 과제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부정한 자가 정결하게 되는 방법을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17절 말씀을 보시면 그 부정한 자를 위하여 죄를 깨끗하게 하려고 라고 나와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부정한 자를 위하여, 죄 지은 자를 위하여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부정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정결함을 얻는 은혜를 주시는 것입니다. 내 모습이, 내 몰골이 내가 보기에도 마음에 들지 않을 때라도 하나님께서는 그런 우리를 외면하지 않으시고 언제나 기회를 주시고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사람은 살다 보면 때로 과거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 다시 인생을 살아보고 싶은 마음이 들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즘 만화나 드라마의 주제를 보면 2회차 인생, 3회차 인생 이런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주인공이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 자고 일어나서 눈을 떠보니까 20년 전의 모습으로 돌아가서 이전과는 다른 삶을 살려고 애를 쓰는 이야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은 안타깝게도 드라마나 영화처럼 2회차, 3회차의 인생을 다시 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자기 삶에 문제가 있고 해결 방법이 없어서 절망한 사람들은 스스로 인생을 마감하는 사람도 있고 살 의욕과 희망이 없으면 이런저런 중독에 빠져서 그냥 되는 대로 사는 인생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우리가 어떤 절망과 좌절 속에 있더라도 포기하지 않으시고 주님께 나아가면 주님의 은혜로 새 사람이 된다는 것을 알려주신 것입니다. 민수기 19장 2절의 말씀을 보시면 정결하게 되는 제물을 바치라고 말씀하시는데 이 제물은 온전해야 하고 흠이 없어야 하고 멍에를 매지 않은 붉은 암소여야 합니다. 멍에를 매지 않았다는 건 아직 일을 해보지 않은 어린 소를 뜻합니다. 그리고 붉은색이라는 것도 아직 성장하지 않은 새끼 암소를 뜻합니다. 그리고 붉은색이라는 건 십자가 보혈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이 붉은 암송아지를 제사장이 진영 밖으로 데리고 나가서 잡고 불로 태웁니다. 이때 같이 넣어서 태워야 하는 것이 있는데 백향목, 우슬초, 홍색실을 같이 넣어서 불태웁니다. 그러면 재만 남게 됩니다.
그런 재를 진영 바깥에 잘 보관합니다. 그리고 깨끗한 물에 재를 타서 부정하게 된 사람들에게 물을 뿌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 물을 뿌리는 일은 제사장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자기가 부정한데 정결함을 입고 싶은 사람이라면 누구든지 자기한테 뿌릴 수 있는 제도였습니다. 16절에서 19절 말씀을 보시면 누구든지 부정하게 되면 흐르는 물에 송아지의 재를 섞어서 뿌리라고 나와 있습니다. 조건이 없습니다. 거룩한 사람만 나아오라고 하지 않습니다. 스스로 부정한데 정결해지고 싶은 사람은 누구든지 나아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모든 일에 방법이 있고 길이 있으면 절망하더라도 소망을 가지고 이겨낼 수 있습니다. 죄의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런저런 죄들 때문에 하나님과 단절감을 느끼고 기도할 때도 마음이 실리지 않고 겉도는 기도만 나올 때라면 우리는 우리 심령 가운데 붉은 암송아지의 재를 뿌려야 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에서 보면 오늘 민수기의 말씀을 인용해서 우리의 부정함을 고치고 정결함을 입게 하는 방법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피뿌림을 받는 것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은 부정한 자를 위하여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더욱 넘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죽음의 분위기 속에서 회복을 경험할 수 있었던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부정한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죄가 많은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그랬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죄로 인한 오염 속에서 십자가 보혈로 피뿌림을 받고 하나님께 정결함을 입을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생각과 감정과 마음에, 우리 입술에 십자가의 보혈을 뿌려야 합니다. 십자가의 보혈로 덮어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그렇게만 한다면 내 모습이 어떻건 어떤 죄를 지었건 우리는 정결하게 되고 새 사람을 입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